네. 미카 앤델슨이라는 사람은 그리고 그의 colleague, colleague가 뭐야? 동료야, 동료. 동료. 그의 동료가 conduct 뭐 했대? 실행했대. Interesting 재밌는 실험을. About은 뭐뭇에 관한 거다. External 외부 효과. 외부의 요인들. 기억 조작. 기억 조작의 외부 요인에 관한 재미있는 실험을 했대. 자, 정리해 볼게. 이 두 사람이 실험을 했는데 기억을 조작하는 요인이 어디에 있다는 걸? 바깥에 있다라는 거지. 나 자신한테 있는 게 아니라. 된 거지? 그들의 실험 속에서 participant 참여자야. 근데 were shown이니까 무슨 태인 거야? 수동태인 거야. 맞지? be 피피니까 참여자들은 보여준 거야? 보게 된 거야? 보게 되는 거야. 참여자들은 보게 됐어. 몇 분짜리? 이 분짜리. 몇 분? 이 분짜리 다큐멘터리 영화를 보게 됐고. 그 다음, 자, 눈치 한번 채봐. 참여자는 이 분짜리 다큐멘터리 영화를 보게 됐어. 그 다음에 질문을 했을까? 질문을 받았을까? 참여자들은 이 분짜리 다큐멘터리를 보고 그 비디오에 대한 일련의 질문을 했다, 받았다. 실험을 누가 했어? 이 사람들. 본 사람은 누구야? 참여자. 그럼 이 사람들이 참여자들한테 이 분짜리 다큐멘터리를 보여줬어. 그 다음에 참여자가 질문을 했겠어? 이 사람들이 질문을 했겠어? <laughs> 일련의 질문을 했다, 받았다. 다 비디오에 관해서. 직접 후에니까 즉시야. 직후. 직후에. 비디오를 본 직후에 참여자들은 몇 가지 실수를 했다. 질문을 했어, 받았어?
모르겠어요.
그럼 넘어가. 몇 가지, 몇 가지 실수를 했어. 그들의 response가 반응 또는 대답. 그들의 대답을 할 때 몇 가지 실수를 했대. 그리고 병렬 구조겠지? 일 번과 이 번이. 그리고 올바르게, 얘가 올바르게야? 세부사항. 세부사항을 올바르게 기억할 수 있었어. 자, 정리해보자. 뭐 했다 그랬어, 얘네들이? 참여자가. 어디에서? 질문에서 대답에서. 여기 질문에서 대답에서. 적혀있는 대로. 대답에서 몇 가지 실수를 했다고. 그럼 질문을 한 거야, 질문 받은 거야? 대답했다고. 그럼 받은 거야. 그럼 일 번, 이 번이 병렬 구조. 이거 이해시켜 주려고 여기까지 한 거야. 이렇게 질문을 한 건지 받은 건지를 판단할 수 있다고. 여기까지 했지? 오케이. Four days later. 정리해보면 대답에 실수가 몇 개 있었다 이거지? 그러니까 기억을 잘못하고 있는 거야. 근데 디테일한 상황은, 세부 사항은 잘 기억을 했대. 요거야. 며칠 후에? 사 일 후에. 그들은 여전히 뭐 할 수 있었대? 기억할 수 있었대. 세부 사항을 잘 기억했대. 영화에 뭐뭐 나왔는지 잘 기억하고 있다고. 하지만 didn't allow, didn't allow, allow는 허용하다야. 허용할 수 있대, 없대? 없대. 그들의 메모리, 기억을. 그들의 기억이 be swayed, swayed 흔들리다야. 그들의 기억이 희미해지는 것을 허용하지 않았대. 사 일이 지났는데 세부사항을 기억하고 기억력이 흔들리지 않았대. 오케이? 언제? 그들이 were presented니까 수동태야. present가 보여주다거든. 근데 보여주다야 보게 되는 거야. 보게 되는 거지? 그래서 제시받다 이렇게 번역할게. 제시받았을 때. 그냥 받다라는 의미야. false, 잘못된 정보를 받았을 때. 영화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를 누가 얘기했을 때 어, 아닌데? 내 기억으로는 그게 아닌데? 이렇게 된 거라고. 허용하지 않았다. 요까지는 괜찮네. 자, 그 다음에 그러나 그러나 이 사실은 변했대. 이 사실은 뭘까? 이 사실은 기억이 바뀌는 걸 허용하지 않았던 사실이 바뀌었다고. 언제? 참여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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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re shown, 보여준 거야, 보게 되는 거야? were shown이니까. 무슨 태야? 보게 되는 거지? 그렇게 해석해 줘야 된다고. 보게 됐을 때 fake, 가짜. 가짜 대답.
가짜 대답. 영화에 대한 가짜 대답을 보게 되는 거야. 옆에 사람이 가짜, 어, 세 명 나왔는, 난 두 명으로 봤거든? <clears throat> 근데 옆 사람이 세 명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어, 그럼 내가 틀렸나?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나 혼자, 옆 사람 없고 나 혼자 몇 명 나왔니? 두 명이야. 삼 일 후에, 사 일 후에 몇 명 나왔니? 두 명이야. 이렇게 됐다는 거죠. 근데 옆에 사람이 세 명이야. 그럼 세 명이었나? 이렇게 되는 거야. 만들어진 영화가 아니야. 만들어진 대답이야. 누구? 다른 참여자들에 의해서. 여기까지 잘 따라왔어? Upon ing 하면 뭐뭐 하자마자라고 번역하면 돼. 그러면 보자마자 이렇게 된 거지. Incorrect니까 잘못된, 잘못된 대답을 보자마자 다른 사람의. 참여자는 drawn, 수동태네, 이끌리다. Toward는 쪽으로, 잘못된 대답 쪽으로 이끌렸어. 이제 흔들리기 시작한 거야. 심지어 후회조차도. 심지어 그들이 find out, out이 있어도 돼. 발견하다야. find out까지가 발견하다야. 그들이 생각해냈었어. 냈을 때조차도. The other answer, 다른 답이, 다른 답이 fabricated, 뭐 됐다고? 조작됐다라는 것을 뭐 할 때조차도. 찾아냈을 때조차도. 이해가 됐나? 첫 번째, 대답이 뭐 됐다고? 조작됐다고. 그 다음 두 번째, didn't have anything to do with. 자, 숙어로 한번 암기해보자. Have anything to do with. 숙어야. Have 누구까지? Anything to do with. 여기까지가 숙어야. 뭐뭐와 관련이 있다. 있다. 근데 didn't다. 관련이 없다야. 다큐멘터리와 관련이 없다라는 것을 알아냈을 때조차도 이렇게 된 거야. 조차도 그것은 너무 늦었다. 너무 늦었다는 말이 뭐야? 이미 틀려버렸다. 참여자들은 no longer 더 이상 X, 더 이상 못하는. Distinguish는 구별하다. 구별하거나 식별할 수 없었다. Between과 and. Truth는 진실이고 픽션은 허구야. 진실과 허구 사이를 구별할 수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즉 내부 요인에는 영향을 받지 않지만 바깥의 다른 사람에겐 영향을 받는다는 이야기야. 오케이? 그들은 그들은 already 이미 modify 뭐 시켰어? 변형시켰어. 그들의 기억력을. The group 하니까 그 그룹이니까 외부 그룹이 되겠지? 외부 그룹에 핏이 적합하다. 외부 그룹에 적합하도록 자신의 기억을 바꾸는 거야. 다른 사람들이 틀린 대답을 했는데 내가 생각을 바꾸는 이상한 짓을 한 거야. 자, 해볼까? 실험에 따르면 참여자들이 잘못된 정보 자체를 받게 됐을 때 그들의 기억력은, 자, 외부 사람 이야기가 안 나왔어. 그냥 뭐를 받은 거야? 잘못된 정보만을 받았어. 그럼 기억력이 흔들려 안 흔들려? 언제 흔들렸지? 외부 사람. 근데 여기 외부 사람 있어 없어? 없어. 그럼 흔들려 안 흔들려? 안 흔들려야지. 유지되다야. 스테이블 하면 안정적인. 밑에다 적을게. Fragile 그러면 깨지기 쉬운. 콘크리트 그러면 단단한 또는 구체적인. 원래는 구체적인이야. 그러면 어떻게 유지가 됐지? 흔들렸어 안 흔들렸어? 안 흔들렸으니까 안정적인 오케이. 깨지기 쉬운 틀렸고, 안정적인 오케이. 깨지기 쉬운 틀렸고, 구체적인 맞고. 그러니까 일, 이, 아니 일, 삼, 오가 일단 맞아. 오케이? 그 다음. 그런데 그런데 그들의 기억이 어떻게 됐니? 그들이 노출됐을 때, expose가 노출되다야. 다른 참여자들의 가짜 반응, 가짜 반응에 대답에. 자, 어때? 이제 외부 요인 있어 없어? 지금은 생겼어 안 생겼어? 있지? 생겨버렸지? 그러면 그들의 기억력은 유지돼 아니면 변화돼? 변화돼. 그러면 falsified 하니까 잘못되는, 틀리게 된다. intensify 강화되다. 그 다음 maintained 유지되다. 그럼 정답은 몇 번이야? 음, 유지돼, 강화돼, 잘못돼? 그럼 정답 몇 번? 일 번. 음, 견고하게 되다. 견고하게 된다.